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마우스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인터페이스들 중에 두 번째 객체 스냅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 이 모든 인터페이스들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아무래도 요 두 개일 텐데, 이 객체 스냅에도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정리해보자면 요 정도가 됩니다. 환경 변수도 이만큼이나 있고, 제가 주로 일회용 객체 스냅이라고 부르는 Command Modifier, 명령 수정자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한 임시 재지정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 내용에 대해서 차근차근 순서대로 설명할까 합니다. 자, 일단 객체 스냅은 우리가 에프 삼 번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인데, 이미 작성되어 있는 객체의 어느 지점에 마우스 커서를 잠깐 구속시킬 거냐, 그걸 설정하는 게 OSNAP 혹은 오에스라는 단축 명령어로 열 수 있는 제도 설정 대화 상자의 객체 스냅 탭이죠. 그러니까 OSNAP을 실행을 하면 제도 설정의 객체 스냅 탭이 자동으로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 체크되어 있는 것들의 마우스 커서를 잠깐 구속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에 제가 추천하는 건 노드는 사용하지 않고 나머지 것들은 본인 편의에 맞춰서 사용하는 걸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 노드에 치수의 끝점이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건 체크하지 않는 걸 추천을 해요. 자, 기능 자체의 개략적인 설명은 이렇고요. 관련된 환경 변수를 살펴보자면 제가 대충 네 가지로 나눴는데, 이 중에 세 번째 있는 건 설명하지 않을 겁니다. 이것들도 현재 설정값을 저장하는 환경 변수들이기는 한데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도움말에 검색만 해봐도 대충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은 설명하지 않을 거고요. 남은 것들 중에 그나마 중요하다 싶은 게 맨 앞에 있는 겁니다. 일단 이 두 가지에서 OSNAP mode는 리습을 공부하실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둬야 할 환경 변수고요. OSNAP Z는 객체 스냅을 사용을 할 때 Z축의 값을 사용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는 환경 변수죠. 그리고 이 환경 변수는 제가 개별적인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해뒀을 만큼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한 변수입니다. 자, 요것들을 제외하면 에이피 박스, aperture, 그리고 auto snap size 요렇게가 남는데, 사실 이것들도 몰라도 되긴 하지만 도움말을 읽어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데다가 심지어 auto snap size는 도움말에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아서 외워둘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자, 먼저 auto snap size부터 설명을 해볼까요? 이 auto snap size는 auto snap의 크기를 제어하는 환경 변수인데 적어놓은 게 다르죠? 대소문자를 섞어서 쓴 데다가 쌍따옴표로 묶어놨어요. 그 이유는 앞에 있는 것들과는 사용 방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auto snap이라는 것부터 알아야 할 텐데 설명을 위해서 객체를 몇 개 그려 놓을게요. 선도 하나 그리고 원도 하나 그리고 폴리선도 하나 그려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토캐드를 사용을 할 때 뭔가 기능을 실행하고 좌표를 입력할 때가 되면 마우스 커서를 객체 근처에 가져갔을 때 이렇게 초록색의 아이콘이 표시되면서 지금 설정된 점은 어떤 거다라는 메시지가 마우스 커서 옆에 표시됩니다. 이때 저 초록색 아이콘이 auto snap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끝점 같은 경우엔 사각형으로 표시가 되고 중심점 같은 경우엔 동그라미로 표시가 되고 근처점은 모래시계 모양으로 표시가 되죠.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한 위치가 아니라 근처 객체의 특정 지점을 대신 입력해 주는 걸 객체 스냅이라고 하는 건데, 그 객체 스냅이 적용될 때 표시되는 아이콘을 auto snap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auto snap의 크기는 옵션 대화 상자의 제도 탭의 왼쪽 중간에 있는 auto snap 표식기 크기로 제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auto snap이 표시될 때 다른 메시지가 어떻게 표시될 거냐, 그 내용을 바로 위에 있는 auto snap 설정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중에 표식기의 크기를 임의로 제어를 할 수 있는데 이 크기가 저장되는 건 환경 변수에 저장이 되지만 그동안 제가 설명했던 명령어로 사용할 수 있는 그 환경 변수가 아니라 registry에 기록이 돼요. 그리고 이 값의 초기 값은 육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환경 변수를 소개를 했었죠. OS mode라든지 혹은 OSNAP Z 이런 것들을 설명을 했었는데 제가 대소문자까지 구분해서 적어놓은 이 auto snap size라는 건 지금까지 사용했던 대로 명령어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메모리에 기억되는 변수가 아니라 registry에 기록되는 변수거든요. 자, Lisp을 공부해 보신 분들은 getVar을 사용을 해서 변수의 값을 읽어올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setVar을 사용을 해서 변수에 내가 원하는 값을 지정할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겠죠. 근데 registry에 기록되는 것들은 setVar나 getVar로 제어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대신 getEnvironment 요 함수를 사용을 해서 auto snap size가 registry에 기록되는 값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소문자를 구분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지금 저는 초기 값인 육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get environment와 set environment 둘 다 registry에 기록을 하고 기록된 내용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앞에서 사용을 했듯이 정수 형태로 입력을 하는 게 아니라 문자열의 형태로 입력을 해줘야만 합니다. 자, 지금은 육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는데 set environment를 사용을 해서 auto snap size라는 걸 삼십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객체 스냅을 잡을 때 auto snap 표식기의 크기가 이렇게 크게 표시가 됩니다.
뭐 이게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적절한 크기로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입력을 하시면 될 텐데, 굳이 이걸 설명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공부하실 분들을 위해서 함수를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 오토캐드의 변수들은 무조건 메모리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registry에 기록되는 것도 있는데, 그때 set environment와 get environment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객체 스냅에는 이런 환경 변수도 있고요. 그리고 에이피박스와 aperture, 요것도 그다지 중요하지는 않은데 가끔 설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저 두 개는 모두 아까 옵션 제도 탭에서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중에서 어떤 걸 사용을 하는 거냐? 요 친구와 요 조준창 크기, 이 두 개를 제어하는 거예요. 에이피박스는 aperture box라서 조준창의 상자를 의미합니다. 초기 설정에서는 요게 영으로 꺼져 있는 게 기본값이고요. 그리고 그 크기는 요쯤에 위치해 있는데 설정값으로는 십을 의미를 해요. 그리고 요 크기는 aperture라는 변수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를 잠깐 올려두면 tooltip으로 어떤 시스템 변수를 사용을 하는지를 다 표시를 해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에이피박스의 값을 영에서 일로 바꾸게 되면 제도하는 기능을 사용하는 중에 좌표를 입력할 경우 마우스의 커서의 모양이 조금 바뀌어요. 아까는 그냥 십자가가 표시가 됐었는데 점선으로 정사각형이 하나 표시되죠? 저 정사각형이 aperture, 조준창이고요. 객체가 저 정사각형 안에 들어오면 객체 스냅을 잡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객체 스냅을 설정할 영역을 의미하는 건데, 이 aperture 이 크기는 aperture라는 환경 변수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일부터 오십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십을 놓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해요. 제일 크게 설정하면 요렇게나 크게 되기 때문에 여러 객체가 있을 때 객체 스냅을 원하는 곳에 잡기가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 객체가 영역 안에 포함이 되어 있을 때도 내가 원하는 걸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이렇게 auto snap이 표시가 되고 있을 때 키보드의 탭을 누르게 되면 어떤 객체의 어떤 지점을 사용을 할 건지를 순환하면서 가르쳐 줍니다. 객체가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어떤 객체의 특정 지점을 사용하겠다라는 걸 탭을 눌러서 순환해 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겹쳐져 있는 객체 중에 어떤 걸 선택을 할 건지 선택 순환이나 Shift Space로 제어할 수 있는 것처럼 객체 스냅도 탭을 통해서 어느 지점을 잡을 건지를 직접 골라가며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경우 객체 스냅을 여러 개 켜놨다 보니 탭으로 순환할 때 너무 많은 게 걸기적거려서 활용도는 좀 떨어지기는 하지만 탭을 통해서 어떤 객체의 어떤 지점을 잡을 건지를 직접 제어할 수도 있기는 해요. 뭐 이런 것도 연습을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활용할 수 있긴 한데 사실 실제적으로 써먹긴 좀 까다롭기는 하죠.
자, 그래서 저는 요걸 초기값인 십으로 설정을 해놓는 걸 추천을 하고요. 이것들은 모두 옵션의 제도 탭에서 설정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에이피 박스도 영으로 설정하는 걸 추천을 하기는 해요. 자, 객체 스냅과 관련되어 있는 환경 변수는 요 정도가 있고요. 두 번째로 넘어가자면 명령 수정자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객체 스냅을 다 켜고 사용을 하잖아요. 요걸 거의 다 킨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많이 켜다 보면 복잡한 도면에서 내가 원하는 지점을 정확하게 한 개만 딱 선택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때로는 끝점만 켠다던가 중간점만 켠다던가 중심점만 켠다던가 이런 설정을 할 필요가 있는데, 매번 대화 상자를 열어서 설정을 하는 게 불편하다 보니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는, 제가 일반적으로 일회용 객체 스냅 혹은 인스턴트 객체 스냅이라고 부르는 Command Modifier라는 게 생긴 겁니다. 자, 이 기능은 현재 설정되어 있는 객체 스냅들은 싹 무시하고 본인이 지정한 한 개만 활성화시키는 기능인데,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좌표를 입력하는 단계에서 키보드의 컨트롤이나 쉬프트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어떤 객체 스냅을 사용을 할 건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점을 선택한다. 그러면 지금 설정되어 있는 이 많은 객체 스냅들은 다 무시되고 끝점만 설정된 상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딱 한 번만 사용을 할 수 있는 일회용 객체 스냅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지점을 선택을 하면 명령행에 선택한 게 명령어로 타이핑이 돼서 입력됩니다. 끝점은 엔드피, 그리고 중간점은 미드가 타이핑이 돼서 입력이 됐죠. 이렇게 각각의 버튼은 이미 지정되어 있는 명령어들이 다 존재하고요. 그게 여기에 정리해 둔 거예요. 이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두 점 사이의 중간, 엠티피 또는 엠투피, 요걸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끝점, 그리고 교차점, 직교 요 정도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뭐 이것들은 어차피 사용 습관에 의해서 하나씩 하나씩 익혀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는데, 많이 사용되는 게 뭐 요 정도가 있을 거예요. 이 중에 자주 사용하는 것만 몇 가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뭐 직관적이라서 금방 이해할 수 있는데, 임시 추적점이랑 시작점이랑 점 필터 요런 건 아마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의 사용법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임시 추적점, 요건 오트랙을 사용을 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 객체의 특정 지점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갔다 치우면 녹색 십자가가 표시가 되죠. 이렇게 특정 객체의 특정 지점의 좌표를 메모리에 담아 놓을 수가 있는데, 특정 객체가 아니라 직접 내가 지정한 지점의 좌표를 갖고 오고 싶다. 그때 사용하는 게 오트랙, 키워드로는 티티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건 한 개만 집어 놓을 수도 있고 여러 개를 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임의의 지점에서 좌표를 추적하고 싶다. 그러면 OTrack을 사용을 해서 그 지점의 좌표를 기억해 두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좌표를 기억을 해두면 여기에서부터 극좌표 추적이라든지 이런 마우스의 커서를 제어하는 다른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알아두면 꽤나 편한 기능이기는 해요. 요렇게 두 점이 교차하는 지점, 이런 점을 쉽게 객체 스냅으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점을 찍어두는 게 추적점, OTrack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시작점은 어떤 특정 지점에서 일정 거리나 일정 좌표만큼 떨어진 지점을 객체 스냅으로 잡고 싶다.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겁니다. 키워드는 에프알오엠인데 에프알오까지만 입력을 해도 되고요. 만약 선을 그리는데 이 지점에서 X축으로 백만큼, Y축으로 백만큼 떨어진 지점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걸 좌표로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상대 좌표가 자동으로 계산돼서 입력되는 거죠. 자, 첫 번째 점을 입력을 할 때는 절대 좌표로 입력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at이라는 기호를 집어넣어 줬고요. 두 번째 좌표부터는 상대 좌표로 자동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at이라는 마크를 집어넣어 줄 필요가 없죠. 두 번째 점 좌표 입력하고 백, 백 이동한 위치를 입력하겠다. 요렇게 입력을 해주면 자동으로 알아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꼭 좌표로 입력할 필요도 없어요. 극좌표로 입력을 하셔도 되거든요. 요 점에서 백의 거리인데 구십 도의 각도로 입력을 하겠다. 그러면 그 점을 찾아서 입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특정 지점에서 얼만큼 떨어져 있는 점의 좌표를 입력하고 싶을 때 굳이 보조선을 사용하지 않아도 from이라는 수정자를 사용을 하면 쉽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점 필터는 뭐 그다지 사용할 일이 없긴 할 텐데 클릭한 위치에서 특정 좌표만 가져오고 싶을 때 사용을 하면 돼요. 예를 들어 요 점에서 X축의 좌표만 갖고 오고 Y축의 좌표는 임의로 입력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점 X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 뒤에 요 점의 좌표를 마우스로 클릭해서 입력을 하면 X축의 좌표는 고정된 상태에서 Y축의 좌표는 마우스 커서의 위치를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요 원의 중심점의 Y축 좌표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요것도 익숙해지면 써먹을 때가 꽤나 많기 때문에 알아두면 작업 시간을 줄이는데 충분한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꽤나 유명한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사실 설명하고 싶었던 건 마지막에 임시 재지정이라는 겁니다. 요 임시 재지정과 관련돼서는 두 개의 환경 변수가 있는데 그 중에 OSNAP override는 모르셔도 돼요. 이걸 건드리면 오토캐드 자체를 사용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지거든요. 그래서 명령어 자동 완성에서도 아예 빠져있는 변수예요. 지금은 제도를 하거나 무슨 기능을 사용을 할 때 객체 스냅이 잡혀있지 않은 부분을 클릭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OSNAP override 요 환경 변수를 일로 설정을 해버리면 좌표를 입력하는 단계에서 객체 스냅이 잡히지 않은 위치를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제도되어 있는 것들의 특정 위치만 입력하고 싶다. 그럴 때에는 요 환경 변수가 꽤나 쓸만하긴 한데, 이렇게 움직임을 고정시켜 버리면 평소에 사용하기가 너무 불편해지기 때문에 아예 명령어 자동 완성에도 빠져 있는 변수예요. 심지어 객체를 선택할 때에도 객체 스냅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처음에 허공을 클릭할 때는 좌표를 입력받는 단계가 아니잖아요. 근데 두 번째 클릭할 때는 좌표를 입력하는 단계라서 허공을 클릭해서 객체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져 버려요. 마치 오토캐드 자체가 오작동하는 것처럼 느껴질 텐데 사실은 OSNAP override라는 환경 변수 때문에 오토캐드가 좌표의 입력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환경 변수는 아예 기억해 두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건 temp override라는 변수밖에는 없는데 요건 꽤나 유명하죠. 왜 유명하냐 하면 이런 오작동 때문에 유명해요. 오토캐드의 버전이 올라가고 윈도우의 버전이 올라가면서 인터페이스가 충돌하는 증상이 생겼거든요. 물론 패치를 적용하면 이게 해결이 되기는 하는데 패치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나 혹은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temp override라는 요 환경 변수를 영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라, 이런 내용을 공식 문서로까지 만들어서 게시를 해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은 다 서비스 팩을 설치하면 해결이 되기는 하는데 뭐 어쨌든 요 function key 충돌 때문에 유명해진 환경 변수가 temp override라는 거죠. 자, 그러면 저 환경 변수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 그걸 알아봐야 되는데 임시 재지정을 사용을 할 거냐 말 거냐를 제어하는 변수입니다. 그리고 임시 재지정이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 우리가 익숙하게 사용하는 키보드의 쉬프트를 누르고 있으면 직교 모드가 사용되는, 이렇게 뭔가 키보드를 꾹 누르고 있을 때 환경이 바뀌는 걸 임시 재지정 키라고 해요. 자, 키보드에서 뭔가를 꾹 누르고 있으면 마우스 커서 오른쪽 위에 절반만 칠해져 있는 원이 표시됩니다. 이 원이 표시되는 건 키보드의 어떤 키가 지속적으로 눌려 있어서 임시 재지정이 활성화되어 있다. 요걸 사용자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표시되는 커서 배지예요. 직교 모드의 경우 직교 모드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을 때 쉬프트를 누르면 활성화되고, 직교 모드가 활성화되어 있을 때 쉬프트를 누르면 잠깐 동안 해제되죠. 이렇게 잠깐 동안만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임시 재지정이라는 거고, 객체 스냅에서도 이 임시 재지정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객체 스냅을 사용할 건지 말 건지는 요 버튼으로 제어가 되고, 키보드로는 에프 삼 번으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죠. 근데 객체 스냅을 사용하는 중에 잠깐만 요걸 끄고 싶다, 혹은 꺼져 있는 중에 잠깐만 켜고 싶다, 그럴 땐 에프 삼 번을 꾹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 삼 번을 누르고 있는 동안만 객체 스냅이 활성화되거나 비활성화됩니다. 자, 지금 저는 객체 스냅이 꺼져 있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잠깐 동안만 객체 스냅을 쓰고 싶다. 그러면 에프 삼 번을 꾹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객체의 스냅을 잡을 수가 있고요. 에프 삼을 떼면 객체 스냅이 꺼지면서 스냅을 잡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에프 삼을 통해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객체 스냅에는 끄고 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내가 원하는 특정 지점을 사용하는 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임시 재지정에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초기 설정이 저장되어 있는 문서도 있는데 에프 삼 번 외에도 에프 육, 에프 팔, 에프 구 이런 거 다 쓸 수 있어요. 직교 모드를 껐다 켰다 하는 것도 Shift만 있는 게 아니라 에프 팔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초기 설정에 이렇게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고 그 중에 객체 스냅과 관련된 건 별도의 문서로 정리될 만큼 이만큼이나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중에 많은 것들이 사용하기 어렵다는 게 문제죠. 자, 오른손잡이와 왼손잡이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같은 기능이 두 개씩 버튼이 지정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끝점은 알파벳 E고 중심점은 알파벳 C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점은 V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것들 외에 다른 객체 스냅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은 앞에 영상에서 설명했던 씨유아이를 통해서 임시 재지정 키를 편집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정되어 있는 Shift E, 요건 그렇게 사용하기 어려운 편은 아니고 중심점은 Shift C죠. 센터에서 C를 갖고 온 거라 기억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사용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긴 한데 이거 말고 직교라거나 접점이라거나 이런 걸 자주 사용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씨유아이에서 단축키를 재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사용자 인터페이스 사용자와 대화 상자에서 키보드 바로가기, 그 중에서도 임시 재지정 키, 여기에서 단축키를 제어하면 되는데 현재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요렇게 쪼로록 있죠. 그리고 맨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객체 스냅 재지정이 여러 개 이미 정의되어 있어요. 이 중에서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것들의 키를 설정해서 사용을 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는 건 Shift 일, 이, 삼 정도를 추천을 합니다. 나는 직교를 Shift 일로 쓰겠다. 그러면 키를 Shift 일로 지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 외에도 이미 설정되어 있는 것들도 다 바꾸실 수가 있어요. 나는 끝점을 Shift P, 요거는 왼손잡이용이죠. 요거 대신에 Shift 이 번으로 쓰겠다. 요렇게 설정을 하면 끝점이 Shift 이로 들어가게 된 거고, 나는 중간점을 삼 번으로 쓰겠다. 그러면 중간점을 찾아서 키를 Shift 삼 번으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번으로는 직교, 이 번으로는 끝점, 삼 번으로는 중간점이 설정이 된 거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서 설정한 내용을 저장하면 이제부터는 임시 재지정 키로 Shift 일, 이, 삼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요 선의 직교인 점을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Shift 일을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이 선의 끝점을 잡고 싶다. 그러면 Shift 이를 사용을 하면 되는 거고, 요 섬의 중간점을 잡고 싶다 그러면 Shift 삼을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것들 몇 개만 임시 재지정 키로 등록을 해두면 객체 스냅을 사용하는 게 한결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객체 스냅 외에도 임시 재지정 키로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많고 설정할 수 있는 것들도 많으니까 본인이 자주 사용할 만한 걸 직접 단축키로 설정을 해두면 오토캐드를 사용하기가 한결 편해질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객체 스냅과 관련된 설정들이었고요. 혹시라도 이해되지 않는 게 있다거나 궁금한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